안녕하세요. 날씨온 임하정입니다. 오늘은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 물결이 높겠는데요. 자세한 먼바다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오전 동해 중부 먼바다에 구름 많겠고 물결 최고 3m로 일겠습니다. 오후에는 동해 중부 먼바다에 한때 비나 눈이 오겠고 물결은 0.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대부분의 해상에 구름만 다소 지나는 가운데 물결 최고 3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도 구름 지나겠고요. 물결은 최고 2.5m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전 제주 앞바다에 구름 많겠고요. 물결 최고 2.5m로 일겠습니다. 오후에도 구름 많겠고 물결은 1에서 1.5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도 구름 많이 지나겠고 물결 최고 1.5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구름 조금 끼겠고 물결은 최고 1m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해상의 10일 예보입니다. 제주 해상에는 21일부터 24일 사이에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1에서 3m로 일겠습니다. 해상 날씨였습니다.